제가 옆에 이렇게 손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손바닥만 하죠? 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굉장히 이색적이고 특이한 장소에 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실제 곤충들을 조각으로 만들어내시는 분인데요. 아, 이분이 이제 예전부터 꽤 뵙고 싶었는데 이분이 대전에 이번에 작업실을 오픈하시면서 제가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도엽 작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곤충 조각가 김도엽입니다.
우리 작가님과 함께 작업실 모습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우리 작가님이 이런 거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걍사슴벌레죠?
네.
걍사슴벌레를 지금 조각하신 거고요. 실물이 아닙니다 지금. 네, 완전 진짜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실제 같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실제 표본을 찍는 것 같은데 제가 옆에 이렇게 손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손바닥만 하죠. 이렇게 큰 곤충이 없잖아요. 야, 이러면 이게 조각인 거를 알 수 있죠. 이런 거를 뭐 극사실주의라 그래야 될까요?
네, 그렇죠. 최대한 실제 모습이랑 흡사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와, 어금니 같은 것도 하나하나 디테일이 다릅니다. 이 털이죠, 털. 이거 뭐, 뭐지? 입 얘네가 이걸로 핥아먹잖아요.
사람, 네, 사람으로 치면 혓바닥이죠.
혓바닥.
네.
어, 이 자체는 지금 레진으로 만든 거고, 혹시 제가 살짝 만져봐도 될까요?
네.
와, 대박. 뒤에도 보세요. 뒤에도 와, 이런 주름이랑 이런 거를 실제 이 걍사 같은 경우에 제가 옛날에 강원도 평창에 있을 때 <laughs> 잡아서 막 영상을 찍기도 했었는데 털이 있거든요. 몸에 노란 털이 있는데 그런 거 지금 표현을 하신 거죠, 이게.
네. 이걸 하나하나 심으면 제가 좀 정신적으로 힘들 것 같아서 <laughs> 색으로 구현했습니다.
와, 이거 보면 이렇게 사이즈가 꽤 돼요. 이게 다리 모양도 지금 다 하나하나 다르게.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이거는 원형 작업은 일단 제가 일하면서 해가지고 딱 반년 정도 걸렸고요.
반년. 와, 도색하는 것까지 다 해서
네. 네, 원형 제작이 그 정도 걸렸고, 이제 양산을 할 때는 거의 일 주, 이 주 그 정도면 완성이 돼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 친구 여기 놔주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이제 바로 위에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쇠똥구리가 밟힌 걸 표현한 거예요.
네.
지금 로드킬 같은 것도 많이 당하고 실제로. 야, 근데 사이즈가 이게 무슨 쇠똥구리죠?
애기뿔 소똥구리라고 해서 멸종위기 이 급인데 사실 좀 흔해요.
야, 친구 근데 실제로는 되게 조그만 친구 아니에요?
네.
아, 뭐 이 정도 되죠.
어, 준호준님 손톱보다 작을걸요, 아마?
와, <laughs> 근데 이렇게 조그만 애를 이렇게 크게 확대를 했습니다. 네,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미술학원에서 홍대에서 미술을 배운 적도 있는데, 아, 작은 거를 크게 그리는 게 어렵다 그랬거든요.
네.
그 실제 작품도 작은 거를 크게 표현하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스트레스를 일단 많이 받고요.
아, 진짜 이 하나하나 디테일이 와, 이런 거 다 일부러 표현을 하신 거죠?
네.
너무 신기하네. 와, 여기 보면은 쇠똥구리 세트입니다. 세트. 아까 본 이게 애기뿔 솥동구리요?
네.
그 친구들 조금 더 작은 버전이 있고요. 아, 얘는 뭔가요?
왕소똥구리라고 한국에서 최근에 멸종을 했거든요.
야, 소똥구리가 소똥을 굴-, 굴리는 모습을 표현하셨어요. 아, 실제 소똥구리들이 이렇게 소똥을 뭉친 다음에 이 안에다가 알에 낳잖아요. 그 유충들이 그 똥을 먹고 변태를 하고요. 와, 이 밑에 보면 조금 더, 조금 더 깔끔하네요, 얘가. 보면은 몸에 흙이랑 뭐 이런 무늬가 있는데 흙 묻은 것 같은 이런 거를 직접 묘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이거 항상 똥풍뎅이나 소똥구리 종류를 보게 되면은 깔끔한 애들이 없어요. 다 지저분하고 더럽거든요.
<laughs> 오, 여기저기 막 똥 굴리는 애들이 많이 있네. 심지어 막 금소똥구리도 있고요. 와, 근데 얘가 진짜 멋있다. 시멘트로요, 이거는. 와, 야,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 놓으셨는데 얘는 왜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아, 얘들은 주문 제작이라 가지고.
아, 이렇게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면 제작을 하셔서 이제 제품이 망가지지 않도록 포장을 잘 해주셔가지고 배송을 하고 계시고, 이거 다 가짜죠?
네.
이게 실제로 곤충 표본 같은 거 수입하거나 이제 구매하면은 이런 식으로 딱 비닐에다가 싸가지고 보내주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건가 봐요. 대박이다. 와, 진짜 실제 같아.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네.
오, 헤라클레스. 어, 만들다 만 건가요?
아, 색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이 여기 있는 곤충이랑 뭐 로봇가 섞여 있는데 이것도 다 조각인가요? 아니면 곤충은 뭐 표본으로 이용한 건가요?
이때는 실제 표본을 이용했어요.
와, 여기 더 크네. 지금 보면 위에는 지금 대가리가 코카소스. 오, 이게 뭐 곤충이 한두 마리가 아닌데요. 여러 마리가 섞였네요. 여기 있는 이 코카소스가 코카소스 변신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제가 예전에 곤충, 파충류 이런 거 전시회 알바했을 때 폐사된 개체들 미러마트에 줬어요. 아, 뼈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무슨 개구리인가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참개구리였던 것 같아요.
참개구리. <laughs> 우와, 참개구리 예, 뼈가 이렇게 근사하게 작품이 됐고요. 뭐를 지금 도색을 하신 거예요?
네, 금색 라카 뿌렸어요.
아, 라카. 이 뒤에 그럼 이건 뭐 비단벌레 시체인가요?
네, 이거 외국 비단벌레랑 뭐 토종 빛나는 딱정벌레들 외골격과 내골격이죠?
우와, <laughs> 외골격과 내골격의 조합.
이거는 실제 표본인 거죠?
네.
아, 원래 이렇게 표본도 수집을 하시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하긴 했는데 요즘은 잘 안 합니다.
오, 대박. 와. 아, 원래 그러면은 어렸을 때부터 곤충을 좀 좋아하셨구나.
네, 맞아요.
와, 지금 그럼 곤충 좋아하시는데 실제로 곤충도 키우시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 키우는 동물들 한번 살짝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최고 연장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웬만하면 곤충 절지동물한테 이름을 안 짓는데 얘는 워낙 오래 봐가지고 복실이라는 애거든요.
네. 복실이요?
네.
<laughs> 아, 타란툴라구나.
네, 로지의 암컷이고요.
아, 열일곱 살이요?
올해 열일곱 살입니다. 네.
엄청 오래 사네. 원래 얘네가 그렇게 오래 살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 죽더라고요.
이야, 십칠 년 된 복실이입니다. 이름에 너무 걸맞고.
위험하고요.
아, 뭐야? 지네인데 이거?
그리고 붉은 머리 왕지네라고 약간 다리 달린 뱀처럼 좀 그런 사냥 모습이
네, 머리에 있는 이제 독니를 박아갖고 독을 주입을 했고요. 와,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생겼습니다.
있는 풀검이라고 해서 무늬가 되게 이쁩니다.
여기는?
얘는 땅늑대거미라는 애인데 사냥을 잘해가지고,
어, 여기 있다. 이건 혹시 뭐 비바리움을 만드신 건가요?
아, 제가 예전에 준호준호님 영상도 많이 봤었고 비바리움 만들려고 재료를 사놨는데 갑자기 흥미가 떨어져가지고.
아, 아, 그 이제 관리 소홀로 이렇게 인기가 죽었구나.
네, 여기는 왕지네 한 마리 살고 있고요.
아, 왕지네요. 아, 이 안으로 들어가니까 또 작가님의 작업 공간이 이렇게 나오네요. 우와, 아, 이게 다 도색을 위한 제품들.
네. 가장 먼저 되는 게 형태를 만들죠.
네.
찰흙 같은 걸로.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몰딩, 실제 조각하신 거를 몰딩을 뜨고, 아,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 틀을 틀 안에 든 다음에, 그러면 그리고 이걸 가지고 도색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여기에는 캐스팅하고 양산하는 공간이고요.
아, 굉장히 좀 희한한 걸 봤는데 이거 찍어도 되나요?
아,
<laughs> 에이, 뭐 좀 이상한 취미가 있으시네. <laughs> 고릴라예요?
그 베놈이랑 사슴벌레 합친
아, 아, 제가 고릴라인 줄 알았어요. 약간 아, 취미가 있으시네.
벌레놈이라고 이름 지을까요?
우리 작가님의 수많은 똥들도 지금 밑에 있고요.
장수하늘소 부조를 만들었던 거예요.
와, 장수하늘소. 사실 장수하늘소 예전에 표본, 저 조각도 있으셨죠?
네, 엄청 큰 거 있었죠.
아, 그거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감명을 받았는데 지금은 없지만, 야, 장수하늘소도 예전에 만드셨고. 아니 근데 왜 이런 식칼 같은 걸 꽂아놓은 거예요?
아, 이게 다 용도가 있어요.
네.
퍼티 칠하고 그럴 때 거의 칼을 많이 쓰거든요. 베는 용도보다 얘들은 칠하고 때우고 막 그런 용도예요. 장갑 끼고 레진을 만지면 되게 미끄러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 있으면 이걸 집기가 힘들거든요.
음.
굳는 시간이 순식간이라서 빨리 잡아서 몰드를 째고 막 다시 뭐 하고.
오, 뭐야 이거? 거미죠?
네.
오, 깜짝이야. 야, 무섭다 여기. 아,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면은 놀랄 것 같아요. 막 여기저기 칼도 있고 신경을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착합니다. 되게.
<laughs> 아, 이런 거는 뭐예요?
얘는 몰드예요. 이게 걍사슴벌레 몰드고요.
아,
이렇게 되고,
대박. 아, 이 안에다가 레진을 넣고 굳혀서 형태를 지금 만들어내는 거고요.
네.
이게 그 형태 만드는 틀이죠, 일종의.
이렇게. 네, 그렇죠.
우와.
이러면은 질감 이런 게 다 찍혀 나오거든요.
와.
이렇게 알기 쉽게 붕어빵이랑 원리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 붕어빵.
네.
<laughs> 맞네. 아, 이런 틀만 있으면 진짜 붕어빵 말고 사슴벌레 빵 이런 거 만들 수 있겠네.
일단 안 팔릴 것 같죠?
<laughs> 여기는 혹시 그러면 색깔이 칠하는 곳?
아이고, 아이고. 가공하는 데죠. 갈고 색칠하고 붙이고.
일반인들이 쉽게 따라하기 어렵겠네요.
곤충 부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쑤시개로 만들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이쑤시개를 갈고 본드를 묻히고 또 갈고 이쑤시개 하나 또 붙이고 갈고.
야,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이색적이고 이국적인 느낌이 나고요. 아, 이게 뭐가 표본이고 뭐가 작품인지를 구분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이제 지금 여기 다 표본들 같고요. 이제 이렇게 곤충 표본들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그러면은 이 표본을 보고 하시는 거예요?
거의 표본을 주로 보죠.
아, 지금 보니까 이 크레네요. 이거는 크레. 아, 우와, 우와, 우와.
피, 피그미 카멜레온인가요?
네, 그러네. 실제로 저희 카멜레온 키우고 있거든요.
파충류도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서 한 두 시간 뒤에 마음이 바뀌긴 하죠. <laughs>
모형으로 곤충을 만드시기 시작한 뭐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일단 어렸을 때부터 동물을 워낙 좋아했고, 근데 주변에 가장 흔한 동물이 곤충이잖아요. 그래서 곤충을 많이 접해서 더 애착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전공을 미술로 선택하게 됐고요. 순수 미술에서 조소를 다루게 됐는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람 위주로 조형을 해요. 아, 나는 뭘 좋아하고 뭘 가장 잘 알까 싶어서 아, 곤충이구나. 그때부터 곤충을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은 그러면은 거의 다 판매를 하시는 건가요?
판매글을 올린 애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고, 뭐 블로그나 인스타나 카페나.
도엽님 블로그나 인스타, 그럼 제가 링크를 혹시 남겨도 될까요?
아, 그럼 너무 감사하죠.
아, 네, 그러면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도엽님에게 직접 문의를, 작품 문의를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 혹시 그러면, 어, 앞으로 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일단 해외 같은 경우 곤충이나 뭐 동물 같은 거가 피규어나 모형이 많잖아요. 근데 한국 동물 위주로는 없어서 제가 모든 동물을 다룰 수는 없고, 곤충에 한해서는 제가 토종 곤충이랑 멸종위기 곤충들 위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멸종 위기 곤충을 또, 어, 모형으로 만듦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접하게 해주고 이 곤충들이 우리 근처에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행보를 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개 같은 거거든요. 셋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네. 아, 진짜요?
골라가셔서 이렇게 두 개를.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야, 이 작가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오, 소통구리.